월간조선 배진영 차장이 파헤친 박 대통령 관련 언론 오보 스물다섯 개의 거짓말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뉴시스 보도를 통하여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은 작년 십이월 오일 국회 국정조사에서 정유라의 남편이 공익요원이라고 해놓고 독일에 가서 달콤한 신혼생활을 보냈다고 주장했다. 정유라의 남편으로 알려진 신주평 씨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던 안 의원은 이날 오전 국회에서 열린 최순실 국정조사특위에서 정유라 남편의 병적 관련 의혹에 대한 제보가 있다며 이같이 밝혔다. 안 의원은 이게 만약 사실이면 천지가 경악할 일이라며 이름이 신주평이다. 신주평이 병적 기록과 출입국 기록을 요청한다고 말했다. 면책특권을 이용한 안 의원의 의혹 제기는 사실 검증 없이 일파만파로 퍼졌다. 정유라의 전남편 신주평이 병역 특혜를 받았고 최순실이 개입했을 것이란 추측을 낳기에 충분했다. 안 의원의 의혹 제기는 국제신문과 통신사인 뉴시스가 가장 빨리 보도했는데 이후 모든 언론이 받았다. 그러나 신주평은 공익요원으로 근무하지도 않았고 현역 입영 대상이었다. 그는 채널에이와의 인터뷰에서 현역 입영 대상이며 한 차례 입영 연기를 했을 뿐 조만간 정정당당하게 입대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일반인들이 추측성 주장을 하면 당장 고발 조치하는 게 국회의원 족속들이다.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은 헛소리, 개소리하라고 존재하는 게 아니다. 이래서 국회의원 면책특권은 지금이라도 폐지되는 것이 옳다는 주장이 점점 설득력을 얻고 있다. 최순실 씨는 대통령 전용기인 대한민국 공군 일 호기를 타고 수차례 박근혜 대통령의 해외 순방에 동행했다는 증언을 보도한 채널에이, 이 보도를 접한 청와대 정연국 대변인은 이에 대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오일 보도 전 채널에이 기자가 청와대 입장을 요구해왔을 때 청와대 의전비서관실, 경호실의 탑승자 명단을 확인한 후 탑승자 명단에 최순실은 없었다라고 확인해 주었다. 뿐만 아니라 일 호기에 탑승하려면 보안 패스가 있어야 하고 비행기 어디에서도 남의 눈에 띄지 않게 있을 수 없고 칠십여 명의 취재기자들의 좌석 통로를 지나다녀야 하는 등의 구조상 동승은 있을 수 없다고 추가 설명해 주었다면서 일 호기 동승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순방을 함께 다니는 기자들이 더 잘 알고 있다. 채널에이 기자 역시 당시 이란 순방을 함께 갔었다고 해명했다.
특히 공군 일 호기 탑승자를 관리하는 대통령 경호실은 명예에 심각한 손상을 입게 된 것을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언론중재위원회 정정 보도를 위한 조정 신청을 비롯 모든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다. 이제 조중동 및 종일 편파 방송에 찌든 종편 채널에 대해 절독과 시청 거부 운동을 전개해 나갑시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육일 케이비에스의 보도에 대해 청와대 측은 박근혜 대통령 남동생인 박지만 씨 가족을 경호하기 위해 이곳에 경호 인력을 배치한 것은 맞지만 최순실 씨와는 관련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또한 경호실은 경호실장이 경호의 필요성을 인정할 경우 직계가족 외 가족도 경호 대상에 포함시킬 수 있다. 그래서 대통령 경호실은 이천십삼 년부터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인 박지만 씨의 아들을 경호하기 위해 숙소로 사용하고 있었고 박지만 씨 집과 박지만 씨 아들이 다니는 초등학교 중간 위치로 숙소를 잡아 아이의 등하교 시에 한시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해명했다. 경호실은 언론중재위원회에 반론 청구를 했고 언론중재위원회의 중재에 따라 케이비에스는 경호실의 반론문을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했다. 이후 이 보도에 대한 거짓 오보임이 특검을 통해 밝혀졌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일일 특검은 차은택 씨의 청와대 출입 내역은 확인되지 않았다며 보안 손님이 아니다고 했다. 이선우 청와대 의무실장은 발모제에 대해 환자 신원은 의사로서 말할 수 없다. 남자 청와대 직원에게 처방했다고 진술했다. 이후 차은택은 보안 손님이고 청와대 의약품 발모제라는 의혹은 사라졌다. 박 대통령이 최순실을 최 선생님이라고 언급했다는 동아일보 보도는 민심을 악화시키는 큰 계기가 됐다. 그러나 검찰은 박 대통령이 최순실을 선생님으로 호칭했다는 부분은 사실이 아니다고 밝혔다. 검찰은 또 압수물은 그 내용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고 수사 파트에서 아주 제한된 극소수의 사람만 접해 같은 수사팀에 있다 해도 다른 검사들이 내용을 알 수 없다고 했다. 극소수의 수사 검사를 제외하고 검사들이 민감한 수사 내용까지는 알 수 없다는 것이다. 최순실이 박 대통령 옷값을 대납했다는 티비조선 보도는 박근혜, 최순실은 경제공동체라는 인식의 결정적 계기가 됐다. 그러나 청와대는 최 씨를 통해 구입한 옷과 가방 등은 박 대통령이 모두 정확히 지급했다. 최 씨가 대납한 돈은 없다. 대통령 사비도 있을 것이라고 해명했다. 최순실은 이천십칠 년 일월 십육일 박 대통령으로부터 옷값을 직접 받았다. 그러나 구체적인 금액이나 돈을 받은 과정은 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박영수 특검팀도 박 대통령이 작년 구월부터 윤전추 행정관을 통해 차례에 걸쳐 사백만 원씩 옷값 천이백만 원을 최 씨에게 지급한 사실을 확인했다.
윤 행정관은 일월 오일 헌법재판소에 출석, 박 대통령이 직접 현금을 서류 봉투에 담아주며 이 돈을 의상실에 갖다 주라고 했다고 증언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팔일 채널에이는 익명을 내세워 개소리를 늘어놓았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전직 청와대 조리장 A씨는 박 대통령이 회의나 외부 일정이 없으면 늘 관저에 머물렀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박 대통령이 세월호 참사 당일 문제가 된 일곱 시간대에도 관저에 있었다면서 관저 내부에서 티비를 봤던 것으로 추정된다고 말했습니다. A씨는 또 박 대통령이 티비 시청을 매우 좋아했다면서 평소 혼자 티비를 보며 식사하는 시간을 가장 좋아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보도는 박 대통령이 평소 국정을 등한시하고 티비를 보며 혼자 지낸다는 억측과 청와대 내부에서조차 소통을 안 한다는 의혹을 불러왔다. 그러나 이영선 청와대 행정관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이일 헌법재판소 증인으로 출석, 관저 집무실에는 티비가 없다고 했다. 덧붙여 박 대통령은 집무실에 있을 땐 통상 티비를 잘 보지 않는다고 했다. 윤전추 행정관도 앞서 일월 오일 박 대통령이 오전 내내 있던 집무실에는 티비가 없었다고 증언했다. 이 기사는 수많은 인용 보도를 거치며 사람들에게 박근혜 정부의 대북 문제까지 최순실이 개입했다는 식으로 전이됐다. 박 대통령은 최 씨가 없으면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하는 최순실의 아바타로 전락했고 정부 조직과 내각도 최 씨의 허수아비로 인식됐다. 이 보도에 대해 청와대 정연국 대변인은 통일대박 용어는 중앙대 명예교수이자 당시 민주평통자문위원인 신창민 교수의 책 통일은 대박이다에서 나온 것으로 최순실과는 전혀 연관성이 없다며 바로잡아달라고 요청했다. 청와대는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일 제십육 기 민주평통 간부위원 간담회에서 한 참석자가 신 교수 책을 언급하며 박근혜 대통령에게 이 말을 했다고 반박했다. 통일부가 추진하던 이천오백억 원 규모의 비무장지대 세계평화공원 조성 사업에 최순실 씨가 관여하려 한 정황이 드러났다고 보도한 한겨레 신문. 정준희 통일부 대변인은 십일월 이십오일 정례 브리핑을 통해 정부는 디엠제트 세계생태평화공원 구상 초기 단계부터 디엠제트 내의 생태환경 보전을 위해 공원 내 조형물 등 각종 시설물을 최소화한다는 방침이 있었다며 따라서 공원 내에 체육시설 등을 설치하는 방안은 전혀 고려한 바 없다고 말했다. 또한 이천십오 년 말에 마련된 종합계획안에도 스포츠시설 건립 등과 관련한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 않았다며 다만 사업 초기에 다양한 조성 방안을 놓고 검토하는 과정에서 실시한 용역의 일부에 그런 표현들이 있었다고 밝혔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 중앙일보는 국정농단 파문의 주인공 최순실 씨가 무기 로비스트 린다 김과 이천 년대 이전부터 오랜 친분이 있는 관계라는 증언이 잇따르고 있다. 야권과 방위산업체 주변에선 최 씨와 린다 김의 관계에 주목해 최 씨가 무기 거래에도 손을 댔을 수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고 개소리 보도를 했었습니다. 이런 보도 소식을 접한 우리의 케어접 주진우도 손가락 자판질로 에스엔에스에서 김밥 옆구리 터지는 개소리 시전을 이어나갔습니다. 실제 이 기사의 진실은 린다 김의 변호인은 린다 김은 최순실을 모른다고 밝혔다. 록히드 마틴사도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구일 한국 언론에 보낸 성명을 통해 록히드 마틴이 사드 및 에프 삼십오와 관련해 최순실 또는 린다 김과 연관되었다는 최근 언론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지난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 대한민국 제십팔 대 대통령에 취임한 박근혜 대통령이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희망이 열리는 나무 제막식에 참석하여 국민의 희망 메시지가 담긴 복주머니를 개봉한 바 있다. 이 복주머니가 바로 오방낭이다. 오방낭은 오행사상을 담은 흑, 백, 청, 홍, 황 등 방위를 표시하는 다섯 가지 색으로 장식한 주머니로 건강과 복을 기원하는 부적 등이 넣어져 있다. 더불당 이재정 의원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일일 정부가 제작한 공식 달력에 오방색이 들어간 사실 등을 언급하며 위와 같은 발언을 했다. 대통령의 샤머니즘 정치는 사실이 아니라 했고 그럴 뿐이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답변한 황교안 총리에게 이재정 의원은 뱀을 드는 것보다 더 소름 끼친다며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배포한 오방 달력과 오방끈을 단상에 던지듯 건네줬다. 황 총리는 이에 뭐하는 것이냐고 발끈하기도 했다. 박 대통령과 무속에 빠진 근거로 제시된 것이 이천십오 년 오월 오일 박근혜 대통령이 어린이날 했던 정말 간절하게 원하면 전 우주가 나서서 같이 도와준다. 그래서 꿈은 이루어진다는 발언이었다. 그러나 이 발언은 우리나라에도 많은 독자들을 가지고 있는 브라질의 문호 파울로 코엘류의 소설 연금술사에 나오는 말이다. 박근혜 대통령은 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브라질 순방 중 열린 한 브라질 비즈니스 포럼 인사말에서도 이 말을 인용했다. 확실히 대가리 망상으로 기사를 적는다는 게 증명되어진 중앙일보 보도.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일 광화문에서 열린 오 차 촛불 집회 중 일분 소등 행사에 주한미국 대사관도 동참해 눈길을 끌었다. 이날 오후 일곱 시 촛불로 불야성을 이룬 광화문 광장은 깊은 어둠에 빠졌다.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한다는 의미를 담은 일 분 소등 퍼포먼스였다. 촛불 집회 참가자들은 일 분간 촛불을 끄고 박근혜는 퇴진하라 구호를 외쳤다. 광화문 광장 바로 옆에 있는 주한미국 대사관의 사무실도 이 시간에 맞춰 불이 꺼졌다.
라며 기사가 아닌 소설을 적어 보도했었지요. 미 대사관은 십이월 오일 확인 결과 당시 사무실의 불은 꺼지지 않았다. 미 대사관은 한국의 국내 정치에 관해 어떤 입장을 갖고 있지 않으며 관여하지도 않는다고 밝혔다. 최순실 태블릿 피씨로 시작된 자칭 국정농단. 특검이 공개했던 장시호가 보관한 최순실 태블릿 피씨로 단단히 개망신당하고 나서 정작 최순실의 태블릿 피씨는 유에프오처럼 실체 없이 사라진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작업을 마치며 방송과 언론은 최순실을 마치 완전 만물박사형 아인슈타인으로 인식하고 있더군요. 이건 최순실 국정농단이라기보다 오보의 물결이 휘몰아치게 만든 방송과 언론이 만든 국정농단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 문제는 아직도 이런 류의 개소리 보도는 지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가장 최근의 예로 박근혜 대통령을 정신병자로 만드는 뉴스 기사 보도, 곧바로 사실무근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좌파들은 진실이 뭐가 중요한디 라고 할지도 모를 기사 내용이겠지요.